너를 사랑해. 우린 낭만이란 배를 타고 떠나갈 거야. 우린 젊음이란 배를 타고 떠나갈 거야.
안녕하십니까, 웅웅한 웅바바입니다. 오늘 이제 울산에 이제 Trek 자전거에서 하는 그 라이딩 같은 게 있어요. 이게 주기적으로 밴드에서 올라와 갖고 하는데 시간이 나서 좀 참석을 하게 됐습니다. 이제 이동해 갖고 한번 또 카메라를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 멍청한 게 8시 50분까지 모이는 거여갖고 딱 맞춰 왔거든요. 그 타이어를 안 실었어요. 와, 진짜. 와, 바퀴 찾으러 온 거 진짜 킹받네. 와, 아, 저기 있어. 여기다 그냥 세워놓고 다시 글로 가면은 너무 늦을 것 같고, 일단 다시 좀 경로를 정했는데 바로 정자항까지 간 다음에 거기서 호미곶까지 한번 가볼까 생각 중입니다. 그 생각보다 오늘 일찍 일어나 갖고 뭐 갔다 오면은 뭐 그래도 맞춰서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진짜 어이가 없죠. 예? 진짜 평생 혼자 탈 운명인 것 같아요. 그거를 바퀴를 놓고 가냐, 하필. 키로수는 한 100km 정도 되거든요. 그래서 일단 시간은 뭐 5시간, 7시간 걸리는 것 같은데 좀 빨리 땡겨서 3시까지는 돌아올 수 있도록 그렇게 좀 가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Yes. 이제 앞에서 조금 버스 정류장에서 좀 쉬었다가 음료수 좀 먹고 그렇게 또 출발해야 될 것 같아요. 여기가 이제 그래서 여기 가고 있어. 아, 콜라로 샤워를 반이 없어졌어요. 잠깐 멈췄는데 제가 요거를 처음 봐요. 와, 양식장 같은 건가?
양식장인가봐. 여기서 물고기 키우고. 와, 신기하네. 저런 거 처음 보네. 이게 진짜 우리 국내만 이렇게 돌아다녀도 내가 다 안다고 생각했던 것도 사실은 되게 좁은 생각이죠. 여기 앞에 가야 되는데 어차피 길이 이래갖고 조금 걸어가려고 합니다. 저는 그런 생각을 좀 많이 해요. 어차피 내가 이렇게 살아가고 있고 내가 살아가는 시간 외에 이제 다른 사람도 같은 시간대를 자기 인생만으로 살아가는 거잖아요. 근데 사실 자동차도 되게 좋아하고 좋은 옷도 되게 좋아하고 약간 사치 부리는 것도 좋아하고 그래요. 물론 내가 좋겠지만 그 좋은 기분이 남들보다 이제 우월해져서 이제 비교하면서 생기는 그런 기분이 아닐까 좀 생각하게 됐어요. 근데 뭔가를 살 때, 아, 이게 나한테 정말 필요한가? 아니면은 내가 남들보다 더 우월해 보이고 싶어서 그래서 이거를 갖고 싶은 건 아닌가? 그렇게 좀 생각하게 되는 것 같아요. 아닐 수도 있지만 어쨌든 세상이 그렇게 넓습니다. 동시에 다양한 사람들이 살아가고 재밌는 것 같아요. 이렇게 넓은 세상. 그냥 어떤 인생을 살아도 그 나름만의 다 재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다시 이제 출발을 해보겠습니다. 여기 진짜 10년 전보다 훨씬 뭐가 많아진 것 같아요. 10년 전에도 저런 큰 대게 같은 거 있었거든요. 저기 저렇게 붙어 있는 거. 근데 여기 되게 뭔가 앞벽도 정리되고 뒤쪽도 뭔가 관광지처럼 바뀐 것 같아요. 저 왔을 때는 여기 구룡포 유명한 게 송지호밖에 없었어. 송지호. 송지호랑 홍게? 대게? 많이 바뀌었네. 그때 78kg였는데 지금 이제 90kg니까 많이 먹고 많이 쪘다. 진짜 <laughs> 호미곶까지 왔어요. 미쳐버리겠구만. 이제 바로 물에 먹고 그 다음에 놀려볼게요. 시간이 많이 없어갖고 순서가 그렇게 빨리 해야 될 것 같아요. 상생에선 진짜 여기 갈 겁니다. 까치회 여기 갈 겁니다. 까치회 여기. 저 보이세요?
네, 감사합니다. 아, 진짜 최고지 않습니까 여기. 아, 좋네. 오늘 진짜 거의 한 100km? 진짜 100km 정도 탔거든요. 아, 너무 힘들어요. 지금 보면은 제 두 <laughs> 무릎이 완전 직사광선에 다이렉트로 쪼였습니다. 이제 완전 그거죠. 오리구이? 아니, 그 통 전기구이, 전자파구이, 햇빛구이. 와, 거의 무릎에 아대 차고 있는 <laughs> 것처럼 돼. 아, 좋다. 만약 오늘 자전거를 아침에 움직여서 이제 만약 못 탔다 해서 거기서 이제 그냥 집으로 그 기숙사 들어가서 그냥 아, 오늘 쉬어야지 했으면은 하루 종일 집에 있었을 거예요. 뭐 했겠지만 그래도 이렇게 나와갖고 시간을 쓰는 것만큼 의미 있는 일은 또 없는 것 같아요. 아, 자전거의 매력. 자전거의 매력은 무엇일까요? 저도 모르겠습니다. 아까 나오면서 그 호미곶 한 몇 번 고비가 있었어요. 아, 돌아가야 되나? 왜냐면은 가도 가도 끝이 없는데 다시 돌아와야 된다는 생각을 갖고 있으니까 이게 너무 힘든 거예요. 아무튼 참 재밌습니다. 어떻게든 앞으로만 가면은 가게 되네요. 아, 이제 다시 여기서 조금만 쉬려고 했는데 좀 많이 쉬었네. 한 30분 정도 쉬고 여기 바람이 시원해갖고 바람이 시원해갖고 계속 쉬었고, 여기 이런 누워있기 딱 좋고 허리도 조금 이렇게 굽혀 있다 보니까 피기 좋고, 쉴 만큼 쉬었고, 이제 문무대왕릉 가갖고 이제 울산으로 돌아가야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이제 웅웅한 웅바바, 다음에는 꼭 바퀴 잘 챙겨 가갖고 Trek 그 이제 그 동호회 거기 이제 라이딩에 한번 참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
우린 사랑이란 배를 타고 떠나갈 거야.